현지에서 정현숙 기자가 전해왔습니다.
3년 전 수줍은 도전자였던 김연아가 세계 챔피언이 되어 다시 파리를 찾았습니다. 김연아에게 파리는 성인 무대 첫 우승을 차지한 추억의 장소. 김연아는 이후 그랑프리 5개 대회 연속 우승을 차지하며 독보적인 피겨 여왕의 자리를 굳혀왔습니다.
조금 떨리기도 하지만 그래도 한번 경기를 했던 곳이라서 마음이 그렇게 조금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.
아사다마오와 코스트너 등 경쟁자들의 면면도 화려하지만 피겨계의 관심은 온통 김연아에게 쏠려 있습니다. 입국장에는 프랑스 현지 취재진과 일본 취재진이 몰려 김연아의 독보적인 위치를 확인시켰습니다. 재팬 오픈에서 부진한 첫 무대를 치른 뒤 비밀리에 입국을 결정한 아사다마오와는 대조적입니다. 시즌 데뷔전의 점수를 매년 10점 이상 끌어올리면서 발전을 거듭한 만큼 새 프로그램인 007과 피아노 협주곡 바장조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.
이제 프로그램을 잘 선보여서 좋은 인상을 첫 대회에서 잘 보였다고 생각하고요.
밴쿠버 올림픽의 본격적인 전쟁에 막이 올랐습니다. 김연아는 약속의 땅인 이곳 파리에서 올림픽 시즌 금빛 비상을 시작하게 됩니다. 파리에서 KBS 뉴스 정현숙입니다.
낮술에 만취한 남성이 화물